엥? 뭐가 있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삭발 육십사 일차입니다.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달리기를 하려고 하는데 비가 조금 오네요. 약 조금 기다렸다가 그래도 비가 안 그치면 그냥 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평소에 달리기를 좀 취미 삼아 하긴 했는데 요즘 나무 이야기 와서 밥을 너무 잘 먹고 다녀서 오늘은 좀 천천히 오래 뛰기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진짜 굴러다닐 것 같습니다. 현재 남원의 날씨는 영상 십칠 도, 그리고 바람은 거의 안 불고요. 습도가 구십 퍼센트라고 하네요. 습도가 높으면은 땀이 안 말라서 뛰기가 좀 더 힘들긴 한데 그래도 네, 잘 뛰어보겠습니다. 뛰기 전에 준비 운동 하는 거는 잊지 말고 다들 준비 운동을 합시다. 오늘은 물을 오백 밀리리터 넘게 마시고 나왔습니다. 네, 비가 안 오는 것 같아서 슬슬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나가서 네, 일단 좀 나가보겠습니다. 날씨가 약간 흐리네요. 비가 진짜 조금 내리긴 내려요. 오늘의 복장은 이렇습니다. 저번에 뛸 때 더웠어가지고 그냥 이제 반바지에 반팔 입고 뛰려고요. 나무 이야기 게스트하우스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쭉 내려오면은 이렇게 남원포구가 나옵니다. 어, 지금은 공사를 하고 계시네요. 여기서 여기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사 코스고 이쪽으로 가면 오 코스인데 저는 이제 이쪽으로 사 코스를 따라서 달리기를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달리기 준비. 준비 완료. 시작. 아, 바다. 도라르바. <laughs> 귀여워. 남태교를 지납니다. 옆에 뛰는데 옆에 바다가 보여서 참 좋네요. 음, 이런 것도 있고. 이 킬로미터 뛰었는데 벌써 종아리가 땡기네요. 와, 이제 땀도 많이 나네요. 그래도 체감상 습한 건 별로 안 느껴져서 뛰기 괜찮습니다. 우, 땀난다. 이제는 길이 이렇게 생겼네요. 어머나, 발바닥이 <laughs> 지압이 되고 있네요.
<laughs> 음, 조심해야겠다. 일로는 못 갈 것 같아서 나가보겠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길이 예쁘네요. 지금은 거의 팔 분 페이스로 뛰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앞에 해녀분들, 음, 멋있으신 분들. 해녀분께서 저에게 화이팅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순찰대 분들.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 지난번에 걸어갔던 게 생각이 나네요. <laughs> 귀여워. 여기 달리기 하고 오토바이 타는 분들 많았던 그 사 코스 오니까 생각이 나네요. 개묵꽃. <laughs> 여기도 반갑습니다.
랩 오, 팔 분.
와,
평균 페이스 팔 분 사 초.
이제 오 킬로미터를 뛰었으니 돌아가 보겠습니다. 열이 나가지고 이제 얼굴이 조금 뜨거워요. 저 강아지 아까도 있었는데 아직도 있네. 아, 구름 진짜 예쁘다. 와. 아, 야, 멋있다. 방금 칠 킬로미터를 넘었고요. 숨이 많이 찹니다. 지금 칠 점 팔 킬로미터 뛰었는데 아, 힘들다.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아, 이제 일 킬로미터. 아, 마지막 오백 미터. 아, 힘들어서 끝까지 다 못 뛰겠다. 진짜 마지막 백 미터.
랩 십, 칠 분 구 초.
아, 아, 야, 아, 짠.
평균 페이스 칠 분 오.
아, 오랜만에 십 킬로미터 뛰니까 진짜 힘드네요. 또 좀 쉬다가 오겠습니다. 아주 좋은 잔디밭이, 잔디밭이 있습니다. 아, 그네를 타야겠다. 아, 진짜 아직도 열이 나가지고 얼굴이 진짜 빨갛네요. 저기 올레길 안내소에 화장실이 있어서 세수를 하고 오겠습니다.
아참, 달리기 하고 나서 스트레칭은 잊지 말고 합시다. 네. 네, 방금 세수를 하고 나왔습니다. 햇빛이 약간 눈이 부시네요. 바람이 불어서 시원합니다. 머리가 진짜 <laughs> 웃겨요. 거울 보면은 진짜 진짜 <laughs> 이렇게 봐도 웃긴데 거울로 보면 진짜 더 특이하게 생겼어요. 오늘은 바다를 배경 삼아 달리기 소감을 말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한 이 킬로미터 그때 좀 넘었을 때부터 숨이 차기 시작했고요. 근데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뛰었을 땐 좀 괜찮았거든요. 근데 이제 오 킬로미터 뛰고 이제 돌아오는데 칠 킬로미터 때부터 엄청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팔 킬로미터까지 뛰고 아, 그만 뛸까? 그냥 팔 킬로미터까지만 뛸까 엄청 고민이 됐어요. 사실 팔 킬로미터도 많이 뛴 건데 이러면서 아, 그만 뛸까 하다가 그래서 그래도 이 킬로미터만 더 뛰면 되는데 라는 생각에 난 더 뛰었어요. 더 뛰, 더 뛰고 이제 마지막 일 킬로미터 남았을 때 아, 또 그만 뛸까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숨도 차고 종아리도 허벅지도 다 땡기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만 뛸까 했는데 네, 사실 그만 뛰면은 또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그리고 일 킬로미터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차피 처음에 십 킬로미터 뛰기로 마음 먹었으니 뭐 어디 아픈 데도 없으니까 뛰자 생각을 해서 끝까지 뛰고 왔습니다. 네. 확실히 진짜 오랜만에 뛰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예전에 오 킬로미터 오랜만에 뛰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그때는 머리가 훨씬 더 짧았었는데. 그래서 아까 물을 많이 먹고 나왔는데도 지금 목이 마릅니다. 가서 물을 마셔야겠어요. 음. 아, 맞아. 아까 진짜 구 킬로미터 좀, 한 오백 미터? 아니다. 아까 한 구 킬로미터 조금 넘게 뛰었을 때 자전거 타고 가시는 분들이 이제 지나갔는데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저를 보시고는 슬그머니 따봉을 하고 가셨는데 그게 되게 <laughs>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스트레칭을 좀 더 하고 숙소에 가서 물을 마시고 옷 빨래를 하고 영상 편집을 하고 쉬어야겠습니다. 네, 오늘도 네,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꾸벅. 그러면은 이제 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손이 없다. 안녕. 와, 하늘이 너무 예쁘다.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뛸 때는 진짜 진짜 힘들었는데 뛰고 나니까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역시 달리기를 하면은 기분이 좋아집니다. 여러분들도 달리기를 해보십시오. <laughs> 음. 예쁘다. 아, 그리고 처음에 숙소에서 나올 때는 약간 추워서 바람막이를 입을까 고민을 했는데 안 입고 나오길 잘했습니다. 뛸 때 너무 더웠어요.